기도의 영을 이해하도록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교훈은 인간의 시원적 완전, 비참한 타락, 영광스러운 구속을 말할 때 이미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이런 점들에 관한 참 지식이야말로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교훈입니다. 이 지식이 여러분에게 현재의 상태를 혐오하게 하고 세상을 향한 온갖 정욕을 몰아내고 시원적 완전을 정직하게 갈망하도록 합니다. 기도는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하는지 느끼고 자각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그분의 생명과 성령을 갈망하는 심정을 끊임없이 체험을 받음으로써만 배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시작할 때는 여러분이 정말로 바라는 게 무엇인지 한번 솔직히 자문해보고 정말로 그렇게 바라는 것을 하나님께 말로써 아뢰어야 합니다. 온갖 어려움들과 시련들과 팍팍함과 악한 기질들의 반발을 무사히 뚫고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신에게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매사에 하나님을 기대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 길에서 떠나지 않으면 유혹이나 본성의 반발을 극복하고 하나님과 연합한 채 끝까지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상처와 실망을 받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에게만 기대해야 할 것을 다른 사람이나 상황에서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태는 마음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우리 자신에게 선을 행할 능력이 전혀 없음을 충분히 바라보고 알게 될 때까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하게도 이러한 확신이 든다면 우리 마음이 성령의 유일한 역사에 대한 참된 믿음과 소망과 신뢰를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너무나 하지 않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보편적인 고백입니까? 기도로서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신자의 가장 큰 특권이 많은 사람들에게 부담과 실패를 안겨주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는 경건의 능력 없이 모양만 갖추게 한다는 것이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우리 자신한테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것이 첫 걸음이라는 것을 배우십시오. 그런 다음에는 마음을 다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서 기대하십시오. 이 두 가지 생각이 참된 기도의 뿌리에 해당됩니다.